이번 영상은 셀프 도배자들을 위해서 제작된 영상으로 도배할 때 스위치나 콘센트 칼질하는 방법을 여러가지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초보자들에게는 아주 중요하니까요. 이 영상 끝까지 봐주세요. 이 화면에 보이는 것은 왼쪽에는 보일러 컨트롤러고 오른쪽엔 전기 스위치입니다. 근데 보일러 컨트롤러도 분리를 하고 도배하는 게 좋은데요. 이것은 분리를 하려고 했는데 분리가 잘 되지 않아서 그대로 새기고 하려고 합니다. 새길 때는 액정 화면이 있기 때문에 풀이 묻는 것도 별로 좋지 않고 칼질이 가는 것도 좋지 않아서 이렇게 종이 테이프로 보양을 했습니다. 스위치나 콘센트들은 커버를 미리 분리해 놓은 상태입니다. 단순하게 칼질만 하는 것을 이렇게 알려드리는 게 아니고요. 저희는 실전 도배이기 때문에 벽지를 붙이면서 장애물을 처리하는 방법까지 그렇게 같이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기서 장애물 칼질할 때 중요한 것은 보일러 컨트롤러 같은 경우에는 지금 커버가 분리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로 거기에 칼질이 가면 안 됩니다. 벽지를 덮어버리면 그 타켓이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모서리를 손으로 잘 만져가면서 아주 정교하게 칼질을 해야 됩니다. 이때 보일러 컨트롤러에는 커버가 분리가 안 된 상태이기 때문에 절대 칼질로 기스가 나면 안 됩니다. 정말 칼질을 할 때 벽지를 살짝 들어 올려서 커버에 칼질이 가지 않도록 아주 정교한 요령이 필요합니다. 이 영상을 보시면서 그 요령을 습득하셔야 됩니다. 초보자들이나 요령이 없는 분들은 거의 100% 칼질이 가니까요. 정말 조심해서 하는 습관이 필요하겠습니다. 이렇게 화면 보시면 벽지를 살짝 들어 올려서 X자로 땄지요. 그 다음에 이것을 잘 이제 손으로 눌러주면서 세밀하게 모서리 부분을 위주로 이렇게 잘 눌러주면서 각을 잡아주면 됩니다. 이렇게 튀어나온 장애물은 한 번씩 칼질해서 이렇게 처리할 때마다 정비솔로 울어있는 부분을 잘 펴줘야 됩니다. 이제 스위치를 딸 건데요. 스위치는 커버가 분리된 상태이기 때문에 보일러 컨트롤러보다는 훨씬 쉽습니다. 이렇게 네모나게 칼질해서 이 부분만 떼어내고 이렇게 손으로 잘 눌러주면 됩니다. 스위치는 이 정도 칼질만 하고 커버를 덮으면 깨끗하게 마무리가 되는 거고요. 보일러 컨트롤러는 지금 커버가 분리되지 않는 완전한 상태이기 때문에 칼받이로 예쁘게 잘 잘라줘야 됩니다. 이때 칼받이는 너무 두꺼운 걸로 태우시면 예쁘지 않으므로 이런 경우에는 2mm나 그 이하를 사용하시는 게 훨씬 더 예쁘답니다.
영상을 보시면서 칼받이 대는 요령이나 칼질하는 기술을 눈으로 잘 익히시면 되겠습니다. 칼질은 너무 세게 하시면 깊게 패임으로 힘을 빼고 최대한 힘을 빼고 칼질해야 되고요. 그러기 위해서는 칼날을 수시로 잘 갈아줘야 됩니다. 이제 칼질이 다 끝나면 보일러 컨트롤 위에 부양했던 종이 테이프를 제거합니다. 그리고 분리했던 스위치 커버도 이렇게 잘 끼워서 어디 틈새가 보이는지 안 보이는지 눈으로 잘 확인해야 됩니다. 이제 눈으로 확인하겠습니다. 칼질이 예쁘게 잘 나왔는지 안 나왔는지. 커버가 분리가 안 된 상태에서 이 정도 칼질이 된 거면 정말 예쁘게 잘 나온 겁니다. 스위치 쪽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왔습니다. 하단에도 콘센트가 두 개가 있는데요. 이것도 한번 칼질을 해 보이겠습니다. 영상으로 잘 보시면서 요령을 습득하시면 됩니다. 콘센트도 커버가 분리가 된 상태이기 때문에 아주 정교하게 칼질을 요구하는 건 아니고요. 다만 커버를 씌웠을 때 그 틈새가 보이지 않을 정도로 그 정도로 칼질을 해주시면 됩니다. 지금 칼질하는 모습을 보시면 왼쪽 콘센트 딴 거하고 오른쪽 지금 콘센트 따는 거하고 약간 방법이 좀 틀립니다. 이것은 일부러 약간씩 차이를 두었는데요. 저렇게 따도 되고 이렇게 따도 되고 그렇게 그걸 보여드리기 위해서 일부러 방법을 달리해 보았습니다. 이렇게 장애물 처리할 때는 꼭 이렇게 울어있는 부분을 정비솔로 펴줘가면서 해야 됩니다. 그래야 벽지가 울지 않고 깔끔하게 마무리가 된답니다. 이렇게 콘센트 칼질한 다음에는 칼 뒷꼭지나 주걱으로 잘 문질러줘서 확실하게 잘 붙여주는 게 필요합니다. 좀 전에도 설명드렸지만 이렇게 커버를 씌웠을 때 절대 틈새가 보이지 않도록 콘센트 딸 때는 절대 넓게 따면 안 됩니다. 좁게 따서 이렇게 커버를 씌우면 충분합니다. 이렇게 커버를 씌워 주시고요. 걸레질을 한번 해주는 것도 잊으시면 안 되겠습니다. 그럼 예쁘게 잘 나왔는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네, 어디 흠잡을 데 없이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도배할 때 콘센트 따는 것은 몇 가지 요령만 숙지하시면 누구든지 쉽게 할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으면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더 많은 정보를 원하시면 구독하기를 꼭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